안녕하세요, 벼자입니다. 티어 인플레이션. 인플레? 요플레? 요플레 맛이지. 쉬워진 승급 때문에 상위 티어에 많은 인원이 몰리는 현상.
난 딸기 맛이 좋더라. 난 복숭아 맛.
조용히 해. 현재 오버워치투의 상황입니다. 지금 오버워치투 유저분들이라면 누구나 알고 있을 상황인데요. 문제는 무분별하게 승급한 유저들이 많아 같은 티어라도 실력 편차가 크게 난다는 것입니다. 오늘 영상 시작합니다. 오늘도 경쟁을 돌리며 위도우도 죽여주고
<laughs>
제 most인 겐지로 에코도 죽여줍니다.
이런 씨팔근.
네, 그렇게 마스터 이 티어에서 잡힌 한 게임. 이땐 그냥 평범한 게임에 평범한 유저인 줄 알았죠. 그렇게 게임이 시작되는데 아군이 양쪽으로 갈라져가는 바람에 한타도 하지 못한 채 잘려버리게 됩니다.
슈루루루루. 우리 뒤에 힐러가 없단다. 자리야야.
뭐 소통이 안 되면 그럴 수도 있죠. 원숭이로 바꾼 아군 탱커.
안녕하세요.
뛰어보렴.
우키키.
어, 언제 뛰어? 어, 언제 뛰어? 우키! 어? 초월이 있는 상태에서 그냥 뛰어버린다고? 보통 그 초월이 끝나고 가지 않니? 자,
자자, 그럴 수 있어요. 갑자기 겁이 났을 수도 있죠.
이 친구 티어가 잠겨있네. 프비공은 왜 만들어둔 걸까?
그렇게 일 거점을 밀게 되는데 거점이 밀렸는데 궁을 쓰는 시그마.
밀었다. 갑자기 궁을 쓴다고?
이에 질세라 원시의 분노까지 켜버리는 아군 원숭이.
너는 왜 써, 궁을? 아니, 게임이 참 신기하네요. 아니, 여기 티어 때 마스터 구간 맞니? 아니, 이 게임이 참 이상한데. 여기, 여기 골드 아니야? 아니, 화물이 밀렸는데 시그마가 궁 쓰고, 심지어 우리 원숭이도 똑같이 궁 썼어. 마스터 일인데? 가히 충격스럽네.
여기 분명 마스터 구간일 텐데 뭔가 많이 이상합니다.
나노겐이네 가자. 젠야타가 초월이 있겠죠?
쓸데없이 스킬 빼버리는 원숭이.
호빵은 또 왜 거기 섰어?
그리고 나노 겐지. 이렇게 이 거점을 뚫고 또다시 우리 원숭이는 자기가 죽을 건 생각 안하고 들어가서 죽습니다.
죄송합니다.
<laughs> 저게 뭐야. <laughs>
방금 건 미안합니다.
아니, 호빵이 없는데 왜 또 뛰어? 우리 한 명이 없단다, 원숭아. 거기서 호빵을 빼버리면은 어떡하겠니?
그러다 마지막 턴에서도 혼자 잘리게 되는 원숭이. 거기에 적 솜브라의 이엠피까지. 이렇게 되면 혼자 하는 수밖에 없죠. 뒤돌아서 젠야타를 자릅니다. 그리고 화물 밟으며 버티기.
비빌 사람이 나밖에 없어. 좀 비벼봐. 그렇지.
그렇게 힘겹게 삼 거점까지 밀게 됩니다.
와, 진짜 존나 힘들다. 근데 아무리 봐도 여기가 마스터 구간이라 생각이 안 드는데.
어이없게 죽으면 발작 버튼이 눌린다는 아군 탱커. 그러면서 아군 아나를 탓하는데요. 어이없는 건 나야 이 새끼야. 진짜 어떻게 막은 건진 모르겠는데 어떻게든 수비에 성공하고 승리하게 됩니다.
아니, 이십일 데스, 이십일 데스가 가능한 거였어? 탱커로?
티어 인플레 문제가 문제긴 하네요. 영상 속 아군 탱커 역시 티어 인플레의 피해자라서
고의적으로 던진 게 아니라면
지금 티어 시스템에 조치가 필요해 보입니다. 아무튼 여기까지 벼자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구독 한 번만 해주세요.